자, 지금 수급이 매도인데 지금 매도존에서 지금 우리가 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도, 양수급이다. 매도죠. 매도. 자, 오늘 갭 하락도 심한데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직전 고점을 보고 선물 매도, 콜 매도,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아주 장시간 동안 지금 흔들고 있어요. 자, 흔들고 있는데 우리는 올라오면은 추구한다 생각하고요. 지금 매도존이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이거는 조금 장시간 동안 지금 흔들고 있어요. 아주 장시간 동안 지금 30분 이상을 좁은 진폭에서 지금 흔들고 있는데요. 자, 요것은 자, 지금 양수급이 다 매도고 매도존입니다. 좀 꾹 참아 봅니다. 자, 양수급이 다 매도고 매도존이니까 좀 빠질 겁니다. 자, 저점까지 이제 일단 빠질 걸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꾹 참아 봅니다. 자, 참아야 복이 옵니다. 참아야 복이 오죠. 자, 아주 짧은 진폭에서 지금 30분 이상을 지금 자, 흔들고 있는데요. 자, 이럴 때는요, 딱 그냥 손절을 딱 잡아놓고 그냥 갈 때까지 가보자. 그렇게 하면 되죠. 자, 수급은 빠지고 좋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봅니다. 예, 장시간 기다렸습니다, 지금. 자, 쭉쭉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지고, 안 빠지고, 튕기고, 튕기고 그럽니다. 예, 자, 이제 빠지나요? 자, 이제 시가를 깨야 돼요, 시가를. 자, 시가를 깨져야 됩니다. 시가를. 자, 시가를. 자, 이제 빠지나요? 자, 쭉쭉. 자, 쭉쭉 빠지기를 바랍니다. 자, 장시간 잘 참아왔는데, 자, 이거는 저점 이하에서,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시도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역시 수급대로 쭉쭉 빠지죠? 예, 수급대로. 자, 수급대로 쭉쭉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왔어요. 자, 저점 다 왔습니다. 그죠? 자, 저점, 자, 다 왔어요. 쭉 밀어, 쭉 밀어. 자, 저점 다 왔습니다. 그러죠? 아야. 자, 익청이, 자, 익청이, 자, 익청이, 예. 자, 드디어 저점 이하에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60만원, 요렇게 수익을 냅니다. 그거는 지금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파란선 위는 매도존. 매도존일 때 오늘의 양수급이 다 매도죠. 매도. 그리고 수급 매도의 매도존. 항상 보물은 여기에 있습니다. 보물을 찾으려고 딴 데 가서 헛수고하지 말고 수급 매도의 매도존. 그래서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 저점 이하 고점 돌파 시 익청, 제가 이런 것을 많이 강조를 하죠. 왜 그럴까요? 왜? 방향을 정확하게 읽었다는 거예요. 이게 방향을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아, 오늘은 매도 방향, 그러면은 저점을 붕괴하러 간다. 이 방향이 우리는 방향 싸움이잖아요. 방향 싸움. 그래서 요 매도가 아주 정확했다. 그리고 우리가 잘 견뎌가지고 저점 이하에서 멋지게 익청을 했습니다.